노블원, 여기는 노블 액추얼이다. 노블원?
네.
저 기지를 처리해야 하네. 상황은 어떤가?
아직 밖에 있습니다. 안쪽에 열반응을 보니 적이 상당수 있는 것 같습니다. 수를 줄이지 않으면 골치 아파질 겁니다.
알겠다, 노블원. 홀랜드 아웃.
우린 할 일이 있다. 거기에만 집중해. 식스 준비됐나?
됐습니다.
좋아. 시작해.
적이다.
코버넌트 놈들은 대규모 공격만 대비하고 있어서 소규모 침투는 생각도 못할 거야. 나머지 노블팀이 소드 기지에 착륙해서 모두 파괴할 수 있도록 적 대공 시스템을 모두 파괴해라. 적에게 들키지 마. 이건 기습 공격이니까. 그 편이 우리한테도 훨씬 편하고.
뒤따르겠습니다.
건물은 안전합니다.
캐시오라스. 간단한 시범작전 때문에 우리를 이곳으로 다시 보내다니 이건 과잉설상이야. 해군 정보부는 필요하다잖아요. 그럼 된 거죠. 그게 더 찜찜한 거야.
이스콜피오는 아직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완료. 이런 갑자기 뒤에서 나왔어.
자, 너무 움직이지 마.
준비되시면 대공포를 공격하러 가겠습니다.
적이 고스트가 나타났다.
고스트를 없애.
죽여주마.
아, 다 죽였어.
움직여, 노블 6.
작전 종료.
펠콘이 대기하고 있다.
정면에 대공포가 있습니다.
이제 일을 시작하지. 포를 제거하도록.
이제 안전하다. 목표에서 떨어지지 마. 정신 차려.
첫 번째 목표가 제거됐다. 펠콘, 대기하라.
그냥 덮어버려. 너무 움직이지 마.
고스트의 목표를 막고 있다.
고스트 제거.
잘했다, 식스. 펠콘, 착륙하라. 기지에서 합류하겠다, 대.
저승사자 가신다. 리치는 이미 지옥이야.
밴시의 공격을 받고 있다. 선물이다, 받아라.
노블팀, 펠콘팀이 착륙해서 적과 교전 중이다. 존이 정문을 열고 있다.
시간만 있었어도 이런 건 금방.
몬스터를 제거했다. 적을 제거했다. 사격해.
지역을 확보했다.
적 대부를 들어오고 있다. 조심해. 적이 몰려와. 좋았어.
열렸다. 열었습니다, 대장.
식스, 이쪽으로 와라. 기지가 코버넌트 천지다.
적입니다. 착륙장 쪽에서 옵니다. 정납고대.
뛰어, 식스, 뛰어와.
양말 투하건 식스.
노블팀, 쓸어버리.
정비실로 가야겠군. 엘리베이터가 안 돼.
여기 꼴을 보면 작동하는 게 더 이상하죠.
별다른 움직임은 없고.
대장, 이제 어디로 갑니까?
정해진 좌표로 이동해 주십시오.
뭐 때문에?
저도 아는 것이 없습니다. 좌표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거의 왔다. 경사로를 타고 오른쪽으로 가.
도착했군. 여기다.
스스로 궁지에 몰린 것 같군요.
아니면 목숨을 걸었거나.
다른 곳을 봐야겠습니다. 여긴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주기둥 같은 것도 없군요. 대장님, 기지를 파괴해야 한다면 최소한 여기서는 아닐 겁니다.
도트, 경로를 확인해.
경로가 확인됐습니다. 해군 정보부가 지정한 위치에 정확히. 죄송합니다. 좌표가 수정됐습니다. 확인하시겠습니까?
수정됐다고?
출처 불명의 인공지능이 좌표를 변경했습니다. 저보다 상위 등급입니다.
동쪽으로 한 클릭 반에 지하로 600m 지점입니다. 삽은 안 가져왔는데요. 대장님, 인공지능은 무시하는 게 어떻습니까? 새 좌표는 엉터리입니다. 그걸 붙잡고 있다가는.
도트, 이건 뭐지?
수정된 경로입니다, 중령님.
좋아, 다른 방법이 없군.
도트, 새 인공지능 친구가 다른 말은 안 해줬나? 도트.
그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끝내주는구만.
이상한 방법을 써서 미안하군, 중령. 하지만 상황상 어쩔 수 없었어.
헬시 박사님, 사망 보고서에는 분명히...
맞아. 내가 죽었다는 뉴스는 완전히 과장된 거야. 다른 팀원들에게도 알려줄 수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저도 그렇습니다.
들으면 기뻐할지 모르겠지만 노블2가 비시그래드에서 입수한 모듈에는 우리 학자들이 예상한 대로 중요한 자료가 담겨 있었어. 바로 시험관 열쇠지. 드디어 발굴의 비밀이 풀린 거야.
무슨 말씀이죠?
자네들이 받은 명령은 내가 있는 곳에 오기 위한 구실일 뿐이야. 이제 그건 신경 쓰지 마. 이제부터 자네들은 이 데이터를 안전한 곳으로 옮겨야 해.
박사님, 저희가 받은 명령은 중요한 정보를 파괴하라는...
그건 신경 쓰지 마.
하지만 홀랜드 대령님께 확인을 받아야...
됐어. 자네들은 이제 해군 정보부 소속이야. 이건 인간도 코버넌트도 아닌 외계 종족의 유물이야. 지금까지는 비밀을 풀 수 없었지. 하지만 노블2 덕분에 데이터 암호를 거의 해석해냈어.
뭔진 잘 모르겠지만 서둘러야 합니다.
데이터를 준비하십시오, 박사님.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아직 암호 해독이 안 끝났어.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우리가 도착했을 때 바로 운반할 수 없으면 그냥 버리고 갈 겁니다.
인류 멸망을 원한다면 한번 버려봐. 중령, 스파르탄들이 뭘 위해서 죽어갔는지 궁금했지? 바로 이것 때문이야. 최대한 시간을 벌어줘. 부탁하겠어.
헬시 박사의 연구실을 찾는다. 움직여.
대장, 포탑이 이미 방어 태세에 들어갔는데요. 정보부도 예상했군요.
당연하지. 박사님, 적이 오고 있습니다.
스파르탄, 코버넌트가 내 연구실에 들어오게 해선 안 돼.
알겠습니다. 박사에게 최대한 시간을 벌어줘야 돼.
노블팀 연구실 방어에 쓸 포탑 4개가 있습니다. 어서 작동시키십시오. 손상이 심하면 포탑이 자동으로 꺼지면서 충전에 들어갑니다. 꺼진 포탑은 다시 켜야 작동합니다.
노블 6, 포탑을 작동시켜 방어선을 구축해라.
놈들이 다리 건너편에 착륙했다.
시간이 더 필요해. 무슨 짓이든 해보게.
힘이 나는.
레이스를 조심하십시오.
다 죽여버려. 부상을 입혔다. 천천히.
공격당하고 있다. 내 겁니다. 이 무덤이다.
스파르탄, 조금만 더 버텨.
계속 그렇게 해.
팬텀에서 보병들이 강화하고 있다.
밴시를 빼앗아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준비가 거의 끝났다. 조금만 더 버텨.
커버넌트가 또 온다. 식스, 방어 준비.
잘했군, 스파르탄. 연구실 문을
노블 6, 문이 열렸으니 들어가봐.
대체 이게 뭡니까?
지식이지. 고대 문명의 산물이야. 이 AI는 관리자야. 그리고 자네들을 운반자로 선택했어.
선택? AI가요?
그래, 그녀는 나만큼이나 자네들을 우수하게 평가했어. 어쩌면 그 이상일지도 모르지. 자네들은 그녀를 아소드의 UNSC 함선 폐기장으로 데려가야 돼. 할시온급 순양함이 행성 밖으로 이동하기 위해 대기 중일 거야.
알겠습니다.
알겠나? 인류는 대적할 힘이 없어. 리치 행성이 무너진다면 멸망을 피할 수 없을 거야. 하지만 어쩌면 이 유물에서 코버넌트에 대항할 방법을 찾게 될지도 몰라. 전세를 뒤집는 거지. 19세기의 유선형 탄환이나 23세기의 초광속 이동처럼 말이야.
만약 그러지 못한다면요?
다른 희망을 찾을 수 있냐는 말인가? 그런 것은 없어.
밖에나 그녀가 결정한 거야. 잘 잡았나?
예.
정확히 말해.
잡았습니다.
헬시 박사님, 노블3가 캐슬 기지까지 호위할 겁니다.
호위는 필요 없네, 중령.
전 놈들이 아무것도 손대지 못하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장. 행운을 빕니다.
자네도. 더트, 목표는?
북쪽 3km 지점에서 우측 선회, 방향 050입니다.
거기가 어디지?
아소드의 함선 폐기장입니다. 이 행성을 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입니다. 이동 중이던 호송부대가 소규모 공습을 받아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코버넌트의 대규모 함대도 그곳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UNSC 순양함인 필라 오브 오텀이 그곳에서 대기 중입니다.
쉽게 굴러가면 노블팀 작전이 아니지.